세기의 대결 단판으로 결정되는 참참참 게임입니다. 자, 진정하시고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합 하시겠습니까? 숫자 하시겠습니까?
하!
던지겠습니다. 공격하시겠습니까? 수비하시겠습니까?
남자는 공격 아니겠습니까?
단판입니다. 공격에 성공하면 승리, 수비에 성공하면 승리입니다. 진정해주세요.
핵시!
진정해주세요. 뭘 꼬라봐.
몰라.
진정해주시고요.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참참참이라는 구호와 함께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참참!
승리!
갖고 와. 커피 갖고 와. 뛰어.
아,
뛰어, 뛰어, 뛰어.
잠시 후.
잘 마실게.
맛있게 먹어.
아주 맛있네.
진 사람 딱밤 맞기? 감사합니다. 딱밤? 쫄았어?
내가 인권을 뭐하러 하냐?
심판님 나와주세요.
공정당당한 그런.
병신.
아까 전에 학이었죠?
예, 알겠습니다.
숫자 그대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공격이죠.
공격하겠습니다.
떴다? 어?
니가?
니까지 깨? 어?
니가?
니까지 깨?
야.
잠시만요. 진정해 주시고요.
어디 좀 놀았냐? 노래. 어? 어?
바로 가겠습니다.
난 그냥 이러고 있을 거야.
나도 이러고 있을게. 이러고 있을게.
자,
참, 참, 참!
승리!
예! 하나, 둘, 셋!
그래서
왜 자꾸 까불어? 하지도 못하면서.
엉덩이 어깨 바로 한 번 더.
바로 해.
가겠습니다.
뭐 할 거야?
공격이지. 야.
까불어.
뻔히 보이네.
나도 뻔히 보여.
참.
3연승 승리!
너무 쉬워요.
오! 오!
아, 좀 아팠다.
살살 했어.
뭐 또 더 없냐?
뺨!
뺨 맞기?
뺨 맞기?
싸우겠다. 둘이 싸우겠다.
맞짱 뜨자는 거지? 공격!
공격.
수비해.
공격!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손 팔 벌려주시고. 준비.
아, 권총 없어요.
눈썹도 치면 안 되니까.
감사합니다. 땀이 많죠?
아니, 손이 미끄러져가지고.
공정한 심사 감사합니다.
공정당당.
아니, 심판 이러면 안 되지.
공정당당한데 왜?
참!
승리.
계속해, 오늘.
해봐, 덤벼봐.
잠시 후.
참참참 진 사람 청양고추 먹기. 백기 없음.
어차피 내가 걸릴 일도 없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공격하시겠습니까? 수비하시겠습니까?
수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똑바로 해.
그래.
어?
어? 어.
아.
코가 입술에 닿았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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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잖아. 페이크 준 거 아니야? 페이크 줬잖아.
참, 참.
이거 하나 통으로 먹는 거야. 네가 다 먹은다며.
안녕히 계세요.
와. 와.
나한테 하해봐.
아.
땀난다, 인중에 땀나.
어지간히 맵나봐.
안 매워. 그냥 더워서 그런 거야.
지랄.
고기 걸고 한 판 더 하자. 진 사람은 국물만 먹기. 해.
공수 결정해주세요.
공평하게 이번엔 제가 수비를 하겠습니다. 너의 머리를 다 읽고 있어.
포커페이스를 해야겠군. 참, 참, 참. 야,
아이고, 왜 이렇게 못하니? 저 특대 안 시켰는데? 특대가 나왔네? 맛있게 먹어.
하나만 줘봐.
그럼 참참참 해서 네가 이기면 내가 고기 한 덩이 줄게. 근데 네가 지잖아? 청양고추 또 먹어야 돼. 할래 말래?
말씀한다.
오케이.
오자연 씨가 선처를 베풀어 주신 거니까 공수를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제가 공격을 하겠습니다. 참, 참, 참.
대신 한 입으로만 해줘.
오케이, 반입.
약속 지켰으니까 고기 다시 완성 먹고. 아, 아니지.
아, 아니지. 얘가 이겨 그거지. 아까부터 또 얘랑 뭐 했지? 그러니까 바지 벗기고.
그만 벗어.
참, 참, 참.
뺨이에 뺨.
뺨.
참, 참, 참.
참, 참, 참.
나도 한 대만.
이번 지더라 강진우한테.
집중 중이야. 안 닥쳐? 참, 참, 참. 얘랑 해봐. 한 판 해봐.
애는 내가 이기지.
근데 난 진짜 잘해. 눈 보면 알아.
팔뚝 맞기.
오케이.
참, 참, 참.
야, 벌주 한번 걸어.
술로 참, 참, 참. 쫄았네.
난 네 걱정하는 거야.
이러다 진짜 싸워요. 보시는 분들이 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야, 소주 아까우니까 뭐 적당히 해.
벌주면은
아하.
오.
자, 이렇게 해서 한 잔.
레알 단판이야 이거.
가위바위보.
나 공격.
난 전혀 안 걸려. 아니, 마지막 얘기할게. 내가 마지막 얘기할게.
왜 저러는 거야?
걸려가지고 술이나 처먹을 생각이나 해.
그 생각에 한숨이 나오네.
참. 참, 참, 참.
하고. 우와, 우와.
야, 물, 물, 물.
이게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아하.
<laughs> 야, 이거.
이게. 야, 오늘 계산빵?
둘이 해.
취했냐?
취했나봐.
계산빵.
얼마가 나오든?
얼마가 나오든.
형님들 죄송한데 조금 저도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아, 당연히 우리 심판님 오늘 고생하셨잖아요.
어?
드시고 싶으면 다 시켜야죠.
그럼 제가 다시 공정하게 심판을 봐드리겠습니다.
공격?
네.
남자는 공격.
어.
깝치지 마.
그만.
알 수 없는 표정으로 해야겠다. <laughs>
참, 참, 참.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비록 소주 한 컵을 원샷했지만 진짜 술입니다.
잘 먹을게.
많이 먹어.
어.
다음엔 뭐로 뜰래?
네 마음대로 해.
해보자 한번. 너도 같이 해야 돼 그때는.
난 상관없어. 난 보리보리쌀이야, 보리보리쌀.
나 보리보리사 1급 자격증 있어.
보리보리쌀 국가대표야.
우리 집이 쌀 농사해, 알아?
야 미안해, 술 냄새나.
야, 너 눈빛 약간 풀렸어.
어이없네.
돌잼 돌잼 돌잼.